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pH 문제 가져왔고요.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도씨에서 수용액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다. 이 첫 번째 나와 있는 물리량, 하나의 수용액 내에서 H와 오에이치의 농도 비율이 나오면 칠의 기준으로 up down하는 클래스다. 요런 얘기 했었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십의 육 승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P값으로 육 차이가 난다는 거니까 칠의 기준으로 삼 up 삼 down, 십의 삼 와이 승이다 라고 나오면 칠의 기준으로 일 점 오 와이 up 일 점 오 와이 down 이런 식으로 표현해서 문제를 풀기로 했었는데, 지금 문제는 백이 아니라 백 에이라고 하는, 그래서 up down 하기가 조금 곤란한 그런 상황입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번째 나와 있는 물리량 더해서 십사가 나와야 되는데 뺀 값이 이 비니까 왼쪽에 pOH 오른쪽에 pH를 쓴다라고 했을 때 칠 플러스 B에 칠 마이너스 B, 밑에 거는 칠 플러스 영 점 오 비에 칠 마이너스 영 점 오 비 요 정도는 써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어떤 상황이냐면 서로 다른 수용액 간 H와 오에이치의 농도 비율의 비율이 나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기본적으로 케이더블유의 H와 오에이치의 농도 곱, 어떠한 산염기 수용액이 됐건 항상 이들의 곱한 값은 온도 의존성으로서 같다라는 걸 떠올려야 되고, 분수 형태로 표현이 된 오에이치분의 H의 농도가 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나보다 백 배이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곱한 값은 일정한데 분수 형태로 나타냈을 때 백 배라는 건 H의 농도가 십 배고 오에이치의 농도가 십분의 일 배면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분모는 십분의 일, 분자는 열 배니까 전체 값은 백 배가 되는 게 맞고요. H가 열 배에 오에이치가 십분의 일 배면 이 둘의 곱한 값은 여전히 일정하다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결국 이 문제의 핵심은 가가 나보다 H의 농도가 열 배 진하다. 요걸 찾아주는 거였습니다. H의 농도가 열 배 진하면 P값으로는 일 작은 거고 결국 가에서의 pH가 나에서보다 일 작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활용해서 식 세워보면 칠 마이너스 영 점 오 비보다 일 작은 게 칠 마이너스 비와 같다고요. 칠칠 퉁 치면 좌변에 영 점 오 비, 우변에 일 남으면서 b가 이다라고 하는 걸 찾아줄 수 있습니다. 오케이, 기역 보기에 A까지 찾아야 되니까 B 대입해주고 나면 pOH가 팔, pH가 육이라는 거 알 수 있고 오에이치의 농도는 pOH로부터, H의 농도는 pH로부터. 이 값이 팔분의 육이라는 게 아니라 P값이 그렇다는 거죠. P값으론 작을수록 큰 숫자고 분자가 이 작으니까 전체 값은 백이다. 그래서 기역 보기에 A는 백, B는 이니까 오십 맞는 보기. 니은, 가에서의 pH는 칠 마이너스 B라고 찾아놨고요. 지금 B가 이라고 했으니까 오라고 해야 돼서 틀린 보기. 마지막 디귿, 몰수를 계산할 때는 농도와 부피를 동시에 고려하자. 가에서의 H의 몰수는 가에서의 pH 오와 부피 V로부터, 나에서의 H의 몰수는 나에서의 pH랑 부피 십 브이로부터. 이 값이 오 브이분의 육십 브이라는 게 아니라 앞에 거는 P값이다 요런 얘기 계속 했었고요. P값으론 작을수록 큰 숫자고 분모가 농도 열 배 진하니까 십분의 일. 근데 부피는 분자가 열 배 큰 거니까 곱하기 십까지 될 겁니다. 그래서 농도는 열 배 연하고 부피는 열 배 많으니까 분자가 그죠? 일이다. 디귿 맞는 보기, 답 기역 디귿 이렇게 내주는 문제였습니다. 뭐 사실 이 문제는 이 첫 번째 물리량의 로그를 취해서 뭔가 pH, pOH 관련된 식으로 좀 수학적으로 풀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서로 다른 수용액에서 이렇게 농도 비율의 비율이 나오는 케이스에서는 곱한 값이 일정하다. 언제든지 케이더블유를 자유자재로 꺼내줄 수 있어야 된다. 한 가지 챙겨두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